안녕하세요. 환자와 의사 사이를 소통해주는 통역의사 이영석입니다. 어, 오늘부터 몇 시간에 낮춰, 몇 번에 나, 나누어서 어, 항암 치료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 항암 치료만으로는 암을 완치시킬 수가 없는 경우가 많죠. 어, 그렇다면 그 이유는 무엇인지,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항암 치료가 꼭 필요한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는지, 아, 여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많은 암 환자분들이 그런 얘기 하죠. 뭐 항암 치료 난 안 할랜다. 어, 그런 분들이 점점 이제 많아지는 것 같은데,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뭐 사람들 말을 들어보니 또 뭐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 항암 치료가 엄청나게 힘들댄다. 뭐 머리도 빠지고 뭐 먹지도 못하고. 두 번째는 또 항암 치료를 해가지고 암이 나은 사람도 뭐 있지만 또 항암 치료 도중에 뭐 실패를 하거나 암이 더 커지거나 뭐 돌아가신 분들도 많댄다. 그러면 난 항암 안 할랜다. 이런 분들이 꽤 있어요. 어, 이 말은 맞는 말이기도 하지만 아, 굉장히 위험하고 어, 비과학적인 말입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항암을 해야 되고 어떤 때는 항암을 하지 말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고민해 보기로 하죠. 이것은 사실은 그래요. 이제 환자분들이 현대의학 또는 뭐 대학병원 또는 의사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기대를 갖고 있는 거죠. 내가 비록 암에 걸렸지만 대한민국 제일 큰 대학병원에 가서 정말 유명한 교수님한테 수술하고 항암 치료하면 암이 나을, 나을 것이야 라는 이제 기대를 이제 갖고 있는 것이죠. 어, 그런데 이제 실질적으로는 그렇지 못한 경우가 있는 거죠. 예를 들자면 어디 염증이 있어서 항생제를 뭐, 뭐 투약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고혈압이 있어서 고혈압 약을 처방받으면 이게 뭐 특별한 부작용 없이 결과가 확실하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항암도 그럴 것이라고 기대를 하는데 이제 그게 이제 그렇게 만만하지 않기 때문에 어, 실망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말은 맞습니다. 항생제처럼 진통제처럼 뭐 고혈압이나 당뇨약, 약처럼 항암제가 어, 부작용도 별로 없이 금방 효과가 나타나는 그런 치료는 아닙니다. 그래서 어, 항암 치료는 어, 꼭 해야 될 경우도 있고 또 사실은 별 의미가 없는 아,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환자나 보호자들이 결정을 내릴 때는 어, 굉장히 의학적이고 굉장히 통계에 근거한 그러한 그 기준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암을 항암 치료만 가지고 완치시키는 데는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은 항암제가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또 상당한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아, 암세포를 다 죽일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양을 쓸 수가 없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그렇게 많은 양을 쓰게 되면 암세포도 죽지만 우리 몸의 정상세포도 많이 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를 보시면 그 Y축, 즉 세로축은 이제 우리가 항암 치료를 했을 때 암세포나 정상세포가 죽는 양을 표시하는 겁니다. 그리고 X축, 가로축은 우리가 사용한 항암제의 용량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어, 붉은색 요 시그모이드 커브는 암세포가 변화하는 곡선이고, 또 푸른색 요 시그모이드 커브는 정상세포가 변화하는 모양입니다. 어, 결론, 결론적으로 보면 같은 양의 항암제를 썼을 때에 정상세포보다는 항암세포가 더 많이 죽는 거는 확실합니다. 근데 여기 이제 그 사 번 곡선을 보시면 여기는 이제 항암제를 넉넉하게 쓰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암세포가 백 퍼센트 다 죽습니다. 근데 그래프를 자세히 보시면 정상세포도 구십 퍼센트 가까이 죽게 돼요. 이건 할 수가 없는 거죠. 뭐 빈대 잡으려고 초가삼간 태우는 격이니까. 그럼 이제 일 번 곡선을 한번 보세요. 일 번 곡선을 보면은 어, 일 번 곡선처럼 항암제를 이렇게 조금 쓰게 되면은 정상세포는 거의 손상이 없습니다. 근데 암세포는 십 퍼센트도 못 죽여요. 이건 너무 치료 효과가 낮은 거죠. 그래서 대부분, 대부분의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이 번 곡선에 있는 항암 용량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 이제 이, 이렇게 용량을 이제 우리가 정해서 항암 치료를 하게 되면은 암세포는 약 칠십 퍼센트 정도가 죽게 되고 정상세포는 십 퍼센트 미만으로 죽게 됩니다. 결국, 어, 항암제로 암세포를 백 퍼센트 죽일 수 있는 양을 못 쓴다는 얘기죠.